가지고 가장 짧은 시간에 또 이렇게 맛을 내면서 할 수 있는 음식이 무엇인가를 고민을 해서 아마 이 대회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복잡한 것도 계속 맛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간편하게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어, 요리를 만드는 것이 어, 하는 것이 또 아마 점수에 가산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먼 길을 마다 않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심사위원님들이 아마 냉정하게 여러분들의 그 요리를 평가를 할 겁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서 만약에 뭐 등수에 들지 못했다 그래서 서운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준비한 음식은 저희가 잘 분석을 해서 저희 레시피에 꼭 이렇게 같이 넣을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어, 요리를 만드는 시간 즐거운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우리 국산 우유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여러 방면으로 힘써주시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본선 경영, 경연 심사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주시죠.
그렇습니다.